그랜저를 바꾸다. Grandeur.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랜다이저 이 실장입니다. 믿고 보는 채널, 허위 광고 없고 허위 매물 없는 그랜다이저입니다. 많은 구독과 응원에 감사드리며 오늘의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그랜저 IG 3.0 LPI 모던 파노라마 차량이고요. 2019년 3월식에 2019년이며 비흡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모던 차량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SK엔카 브라더 오토모빌에서 인정한 차량이고요. KB 진단 완료된 차량입니다. 저마찰 신품 오일 교환 완료되었고요. 그랜다이저표 커스텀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LED 라이트, ambient, HUD, 그리고 이 차량은 모던에는 없는 exclusive형 turn signal 장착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그랜다이저님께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새로운 차량으로 찾아뵙고요. 그랜다이저님 나와주세요.
외관 바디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외관 바디 보시겠습니다. 블랙 다이아몬드입니다. 예, 검정 색상이죠. 펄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인데, 지금 뭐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화면 보시면 LED 라이트, 예, 정품형으로 제가 교체를 해놨고요. LED turn signal, 아, 좋습니다. 이거 모던에는 이 옵션이 없는데 제 커스텀팀이, 예, exclusive에 들어가는, 예, LED로 이제 해놨습니다. 그래 보시면 되고, 브라더 오토모빌 양심 딜러입니다. KB 진단, 예, 완전 무사고, 예, 확인 차량이고요. 저마찰 신품을 교환했기 때문에 향후 7,000km는 충분히 너끈히 탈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부동이란 이런 것도 뭐 깨끗하게 다 해놨습니다. 자, 앞 타이어도, 예, 힐 스크래치 크게 없고요. 요 힐 캡 보이시죠? 예, 또 커스텀 자잘한 것까지 해놨습니다. <laughs> 그러시면 되고, 또 이 차량의 장점이 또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LPG 차량 같은 경우 가성비로 많이 타는 차량인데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차량이 많이 뭐 출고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또 조금 더 장점이 뭐냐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예, LED welcome door catch가 되어 있고 뒤쪽 휠도 크게 스크래치 없고요. 전체적으로 양호하죠. 항상 뭐 영상으로 제가 뭐 빠른 영상은 아니지만 천천히 찍으면서 예, 확인시켜봐 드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 한 8, 90% 굉장히 많습니다. 한 2년에서 한 3년 정도는 충분히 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 맥과이어 고광택을 완료했는 차량이기 때문에 광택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 샵 광택을 내놨기 때문에 일반 뭐 중고차 상사에서 내는 그런 광택과는 완전 차별화되는 그랜다이저입니다. 자, 보시면 문콕조차 없고요. 예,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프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외관 바디 보셔도 훌륭하죠. 예, 19년 3월 실행 99,500km, 예, 비흡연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타이어 80% 전후전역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부 컨디션 아주 good입니다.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네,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설명드리겠습니다. 뒤쪽에 U자 형식으로 굉장히 dual, 예, rear LED 콤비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후진등까지 또 LED로 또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뭐 어두운 주차장이나 이런 데 뭐 주차하실 때도 굉장히 용이하고, 그 다음에 전구 수명도 굉장히 오래 간다는 점 우리 구독자님 참고해 주시고, 시폰 코일 매트를 장착해 놨기 때문에 기존 매트는 이렇게 세척을 깨끗하게 해가지고 트렁크 여놨습니다. 자, 타이어 수리 키트 정상적으로 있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패널 쪽도 데미지 전혀 없고요. 판금이라든지 용접이라든지 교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 backing을 뜯어가지고 뒤쪽에 데미지가 없는지 항상 우리 구독자님과 뭐 검차를 같이 하면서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는 뭐 투명한 그랜다이저입니다. 자, 트렁크도 예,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의 예, 장착을 되어 있는 요 실리콘이 예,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죠. 그리고 보시면 되고, 뒷 휀다 쪽도 리어 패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쪽도 괜찮고, 보시면 쿼터 패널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이쪽도 뭐 전혀 사고 없고 닫아보고요. 예, LED 넘버 등도 예, 채택이 되어 있고 29노에 와 7500번입니다. 번호 좋습니다. 자, 하체 보시면 고속주행, 저속주행, 험로주행 해본 결과 완전 깨끗하고요. 뭐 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고, 마후라 쪽은 원래 이렇게 녹이 좀 생기는 그런 재질입니다. 제 누누이 말씀드리죠. 전체적인 하체도 좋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V6죠. LPI 직분사 방식입니다. 예, 저마찰 엔진 오일을 교환해놨기 때문에 한 7000km 전후로 타시면 되고요. 엔진, 예, 베어링 쪽, 예, 뭐죠? <laughs> 벨트 쪽도, 예, 잡음 소리 전혀 없고요. 전체적으로 신차 미들이 일부러 안 뜯었습니다. <laughs> 예, 그러고 보시면 되고, 하체 부식이라든지 엔진 미션 쪽에 어떤 걸림 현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엔진 미션 상태 좋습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네, 1열 보시겠습니다. 1열도 이렇게, 예, 그랜다이저, 이제 그랜다이저 표, 예, custom door spot 해놨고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하고 우드 실내 도어 가니쉬가 또 멋지게 되어 있죠. 도어도 걸림 현상 없이 아주 잘 열리고요. 1열, 예, 이렇게 전동 접이식 미러 조절, 1열 파워 윈도우, 어린이 보호 안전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걸림 현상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1열 파워 윈도우죠. 이렇게 올리시면, 예, 이중 접합 charm glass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숙성 또한 굉장히 뛰어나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썬팅 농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양호하죠. 예, 너무 진해도 우리 비나 눈이 왔을 때 아니면 야간 주행 시에 위험합니다. 썬팅 진한 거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자, 신품 코일 매트를 한 대번으로 깔맞춤 잘 해놨습니다. 자, 운전석 two-way, 예, 동승석, 전승 시트까지 되어 있고 요추 전동까지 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까짐이나 뭐 사용감 크게 없고요. 에어백도 총 무릎 에어백까지 총 9개 에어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사양 또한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예, 깨끗하죠. 핸들도 흔들거림 없고 까지거나 헤어짐 없습니다. 자, 탑승해 볼게요. 1인 신조 전차주, 예, 99,500km 19년 3월식입니다. 그 다음에 저 뭐 ABS 차체 자체 제어 시스템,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까지 되어 있고 HUD head-up display까지, 예, 커스텀 해놨고요. 블루링크 내장형 ECM 룸미러가 되어 있고 two 채널 고화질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풀터치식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ambient 멋있게 블루 라이팅 해놨죠. 자, 요 버튼입니다. 껐다 켰다 버튼을 별도로 해놨습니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껐다 켰다 뭐 사용을 하고 싶지 않으실 때는 off로 해놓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도 크롬식으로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톡톡톡 누르시면 이렇게 이동이 되는 8인치 음성 인식 풀 터치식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굉장히 깨끗하죠. 예, 어시스트, 예, 방향에 따라 가지고 핸들을 돌리면 선이 따라옵니다. 어시스트가 되어 있고, 셋업 버튼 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차량 설정이라든지 뭐 사운드, 뭐 전후좌우 고음 트위터, 저음 우퍼까지, 예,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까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차량들이 전자식으로 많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런 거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에어백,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 메모리 버튼, 크루즈 버튼 되어 있고요. 메모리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서비스 알람 시기까지 설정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오일을 간다든지 하시면은 서비스 알람 시기를 뭐 5000km, 7000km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은 알람이 나오기 때문에 내 언제 오일 갈았지? 예전에 보면 우리 스티커 막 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heating handle까지 되어 있고 에어컨이 잘 된지 확인을 시켜봐 드리겠습니다. 자, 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쪽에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Low low 다 내려서 8단 조절식으로 되고요. 에어컨 막 지금 요즘 많이 틀죠? 빵빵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off 일단 시켜놓고, 예, 이렇게 내부 좌우 full auto 공기청정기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180W 시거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아이폰도 됩니다. 조금 좀 묻었네요. 닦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6단 auto LPI 직분사 방식이고 driving 모드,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view 시스템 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driving 모드 보게 되면 comfort 모드, 기본 모드죠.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까지 미션의 변동에 의해서 다양한 주행을 느끼실 수가 있고, 동승석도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대시보드 center fascia 쪽도 뭐 더덕더덕 붙이는 거 없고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열 보시겠습니다. 2열도 유분 제거 잘 해놨죠. 깨끗하고 블랙, 하이 glossy 요 살짝 좀 찍혔는데 복원하기 애매해갖고 저렇게 일단 놔뒀습니다. 살짝 찍혀 있습니다. 공조 트위터 스피커 되어 있고 뒷열이라서 뭐 크게 뭐 조금 뭐 없는 게 낫겠지만 <laughs> 콕 찍어놨더라고요. 진짜 저분이 뒤에 애기가 탔나봐요. 예, 윈도우도 적당하고, 예, 전체적으로 뒷좌석도 옆에까지 안전사양 되어 있고요. 시트도 까짐이라 사용은 크게 없습니다. 깨끗하고 유분 제거 저희 custom 팀이 완료해놨고 뒤쪽도 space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예, 굉장히 넓고 대형차이기 때문에 고려 보시면 되고, 팔걸이 내리시게 되면 뚜껑 제끼면요, 여기 180W 시거잭 12V 공간 충분히 있고요. USB 포트까지 할 수 있고 터치식 2구짜리 컵 holder가 되어 있습니다. 사용 안 하실 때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에어컨도 뒤쪽도 이렇게 열어가지고 열림 닫힘이 있습니다. 뒤쪽 에어컨 히터 잘 나옵니다. 좋습니다. 전체적인 퀄팅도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셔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옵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조청도 완전 무사고 가격 접근성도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선루프를 원하시는 LPI 고연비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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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주십시오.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브라더 오토모빌 새로운 이벤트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LED 라이트 장착 출고, 저마찰 오일 교환 출고, 프리미엄 코일 매트 장착 출고, 실내 ambient lighting 장착 출고, 그랜저 door light 장착 출고, 삼성 SDI 후진등 및 넘버등 교환 장착 출고, 프리미엄 지파츠 dark chrome 전면 그릴 장착 출고.
Some days I travel. Sometimes it takes so long. That's when I think about that lonely girl that I left back home.
이 모든 혜택은 대한민국 넘버원 중고차 브라더 오토모빌에서만 누릴 수 있습니다.
Many times I call her, and oftentimes she cries. I say, stop your fussing and I'll tell you why.
24시간 상담 가능하며 상단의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Your eyes are the same eyes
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저희 실장님 두 번째 영상인데 두 번째가 <laughs> 세 번째가 뭐 날이 더워갖고 정신이 없습니다. 너무 또 열심히 또 많이 또 서포트 해주고 도와주셔가지고 우리 실장님한테 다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예, 마지막으로 설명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2019년 3월식 그랜저 IG 3.0 LPI, 예, 모던형이고요. 파노라마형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고 99,500km, 연식 대비 다소 키로수는 좀 있으나 1인께서 이제 장거리 정속 주행을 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은 진짜 막 재밌고 구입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LED turn signal 모던형인데 그죠? 창 하나 띄우겠습니다. LED turn signal까지 이제 exclusive로 또 커스텀해하는 차량이라서 뭐 전국에 뭐 몇 대 있겠습니까? 그랜다이저의 차량은 다르다고 감히 자부드립니다. 더운 날씨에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예, 뭐 좋은 상품성 차량을 공급해 드리도록 노력하는 그랜다이저가 되겠고요. 오늘의 차량 구독 특별가 2150만 원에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선택하시고요. 또 이제 선루프 있는 차량이 이제 LPG 차량이 선루프 있는 차량들이 많지 않은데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위에 상단 전화로 전화 주시고 바로 선택하시면 좋겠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물놀이 가시는 분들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 수분 섭취 마십시오. 저도 물 많이 먹고 좋은 차량, 좋은 상품성 차량, 좋은 가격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또 버벅댑니다. <laughs> 공급하기, 저 리얼입니다. 편집 안 해요. 알고 계시죠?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1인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지내십시오. 여기까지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감사합니다. 차량을 구매해주신 구독자님, 구매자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하고요. 초심을 잃지 않는 그랜다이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랜다이저의 상품화 과정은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진행합니다.